지금까지 내 손을 거쳐간 물건만 5조 5억 개.
꼼꼼하고 깐깐하게 연구하는 것이 특기지.
통통 튀는 나만의 시선으로 탐구해보겠어.
쇼미더 뷰티!
모든 걸 다 아는 마스터 뷰바 채연.
꼼꼼 깐깐한 선임 뷰바 혜미.
열혈 뷰바 신입 소연입니다.
예!
예!
뷰티, 패션, 라이프 스타일까지.
비욘드 뷰티
쇼미더 뷰티! 쇼미더 뷰티!
오늘의 쇼팁은 바로 접니다. 제가 알려줄게요.
쇼, 쇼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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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우리 마스크가 생활화되면서 눈만 보이다 보니까 아이 메이크업이 대세가 됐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아이 메이크업의 꽃은 뭐니 뭐니 해도 이 풍성한 속눈썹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은 손쉽게 풍성한 속눈썹 연출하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빨리 알려주세요.
빨리 알려주세요. <laughs>
속눈썹을 올리기 위해서는 대부분 뷰러를 사용하잖아요. 근데 뷰러를 사용하기 전에 먼저 드라이기를 이용해서 달궈줘가지고 하면 더욱더 컬도 많이 올라가고 유지도 오래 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드라이기도 굉장히 열이 높은 거 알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오래 되게 되면 뜨거워서 화상을 입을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그 속눈썹에 마스카라를 1차로 발라주는데 두껍게 말고 아주 가볍게 고정만 시켜준 다음에 브러쉬로 파우더를 좀 묻힌 다음에 살짝만 유분기를 이렇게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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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덜어내고 그 다음에 마스카라를 이렇게 해주면 풍성하고 오래가는 속눈썹을 할 수가 있어요.
우와.
진짜 꿀팁이네요.
네.
진짜 처음 안 팁이에요.
왜냐면 이게 파우더를 해줌으로써 마스카라가 조금 더 잘 밀착이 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풍성한 속눈썹이 될 수 있습니다.
맞아요.
될 수 있습니다. 리액션 좀 해주세요. 리액션 좀 해주세요.
와!
<laughs> 잠깐만.
미쳤다.
와, 찢었다, 찢었어.
와.
와.
이 영혼 없는 것들.
와, 그런 게 있을 줄이야.
자, 그럼 오늘 쇼템을 만들어 가보겠습니다. 영혼 없어.
오늘 쇼템의 촉을 세울 집중 피플은 누구인가요?
바로, 바로, 바로 가방 하나로 인싸가 되고 싶은 분들 하던 일 멈추고 집중!
시선 집중! 채널 고정!
너무 귀엽다.
맞아요. 매력이 각자
다 달라.
네.
다른 가방이에요.
여자를 설레게 하는 아이템 중에 하나가 또 가방이잖아요.
가방이죠.
그쵸?
맞아요.
이 가방들 별스타그램에서 굉장히 많이 봤어요.
네. 그쵸?
맞아요. 그리고 저도 무대 때 여기 가방을 맨 적이 있어요.
어, 진짜?
그래서 너무너무 귀여운 거예요.
오.
그래서 보고 싶었는데 이렇게 딱 볼 기회가 생겼네요.
그럼 각자 백을 하나씩 들고 한번 설명해 볼까요?
네. 제가 먼저 자, 이 아이는 두부처럼 생겼다고 해서 일명 두부백으로 불리는데요. 지금 제 옷이랑 너무 잘 어울리죠?
너무 잘 어울려요.
너무 잘 어울려. 지금 찰떡이야.
디자인이 정말 말 그대로 깔끔 그
맞아요.
맞아요.
자체인데 이 금속 로고가 이렇게 포인트로 주고 있고 또 밋밋한 느낌이 아니라 굉장히 볼륨감이 느껴져요.
네. 그러게.
그리고 또 너무 좋은 부분이
그냥 좋은 것도 아니고 너무 좋아요.
네, 너무 좋은 게 이 스트랩을 이렇게
네.
아, 뭔지 알 것 같아요.
탈부착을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하고 모자 하나 딱 쓰고 피크닉 가면 너무 좋을 것 같아.
아, 너무 잘 어울려요.
이쁘다.
네, 그래서 이렇게 옷에 따라서 스타일링이 되니까 활용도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에어팟 케이스까지 이런 섬세한 부분까지 신경 써준 정말 작지만 알찬 일명 두부백 브리핑이었습니다.
센스 있다. 아우, 좋습니다.
너무 귀여워.
제가 소개할 백은요, 이 브랜드의 시그니처 백입니다.
귀엽다, 이것도.
시그니처 백이고 이탈리아 샌드위치인 파니니 알죠? 파니니.
아, 파니 너무 좋아하죠.
아, 파니니 맛있죠?
그 모양에서 착안한 디자인이라고 해서 일명 파니니 백.
없어서 못 먹지.
아,
파니니 백이라고 부르는데 기존 디자인에서 리뉴얼 돼가지고 나왔다고 해요. 뭐가 좋아졌냐 하면 지퍼가 바닥까지 열린다는 거.
네?
이렇게
와.
뭐라고요?
쭉 완전히 전면 오픈되는 데다가 무엇보다도 매력적인 거는 무려 세 가지 표현이 돼요. 크로스 되죠?
네.
됐죠?
숄더백 되죠?
네.
됐죠, 됐죠?
또 이게 이렇게 허리에 감으면 이렇게 힙색처럼 이렇게 해서 하면 1타 3피.
어머!
대박이다.
그렇죠?
네. 저는 이 아이를 보여드릴 건데요.
네.
짜잔! 트렌디한 도시 느낌에서 영감을 받은 백인데요. 굉장히 미니멀하고 깔끔하지 않나요?
맞아, 너무 깔끔해요.
제가 사실 이런 디자인을 정말 좋아하거든요. 스트랩을 보면 심플한 무지의 숏 스트랩과 롱 스트랩 이렇게 두 가지인데요. 패션에 따라서 이거를 줄여서 숄더백으로, 크로스백으로
아, 귀엽다.
귀엽다.
이렇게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너무 귀엽죠? 그리고 이 제품은 몸판이 recycle 나일론 소재로 스트랩은 PU로 만들어서 소재도 착한데 유니크함까지 더한 아주 아주 제 one pick의 백입니다.
하네요.
요 아이가 남아있죠.
아,
귀여운 이 버킷백.
버킷백
아, 귀여워.
그렇죠. 이 복조리 느낌이 나는 이 버킷백도 환경을 생각한 이 지속 가능한 소재로 만든 아주 착한 가방인데요.
유행이잖아. 네, 맞아요. 네. 옷이랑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뭐야, 이것도 완전 맞춘 것 같아.
그쵸?
색감이 딱.
야, 귀엽다.
너무 귀여워요.
사실 버킷백은 한 번도 안 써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쓰는 사람은 없다고 할 정도로 굉장히 편하고 활용도가 높은 가방이잖아요.
맞아요. 진짜 편해요. 그리고 굉장히 실용적이에요. 많이 들어가요, 생각보다.
맞아. 은근히 많이 들어가, 진짜.
맞아요.
저 한 번도 안 써본 1인이니까 이제부터 계속 쓰게 되는 <laughs>
아, 진짜요?
네.
1인으로 되는 건가요?
엄청 편해요. 한번 쓰면.
진짜 편해요.
아.
진짜 이 아이들이 인싸백이라고 했으니까 우리도 한번 인싸 포즈로 해볼까요?
여러 상황에 따라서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어서 정말 가성비 갑인 것 같습니다.
가봅갑.
오늘의 쇼템을 빛나게 해줄 one kill point?
오늘의 쇼템은
가성비 갑 데일리 인싸백!
두둔.
이쁜 가방이나 이쁜 아이템들 있으면 자랑하러 자꾸 나가고 싶지 않아요?
맞아, 맞아요.
네.
맞아요.
저는 이거 메고 집에 가는 길에 모델처럼 워킹하면서 갈래요.
아니, 캐스팅 당해요.
맞아.
숨기고 다녀요.
그래?
네, 숨기고 다녀야 돼요.
어머, 둘 뭐하니?
<laughs> 저는 이거 멤버들한테 자랑하러 갈 거예요.
<laughs>
저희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Show must go on!